지향성 에너지 무기 피해자임을 인지하기 전부터 겪은 이상한 일들이 있습니다. 집안의 물건이 사라지는 겁니다. 옷, 가방, 그릇, 음식 등 값이 나가지 않는 물품들이 사라졌어요. 물론 상표를 뜯지 않은 아이 옷이 사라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여권, 집문서도 사라진 적이 있었는데 1년 정도 후 집문서는 어느 순간 집에 다시 있었고 여권은 돌아오지 않아 분실신고를 하고 재발급을 했습니다. 물건들이 지속적으로 오랜 기간 사라지는 경험을 해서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요. 경찰은 비밀번호를 누가 아는지 묻더니 가족 중 누군가의 소행일 거라고 말했습니다. 물건의 도난은 지금도 지속적으로 겪고 있습니다. 동네 기반 범죄가 심한 동네로 이사가기 직전 서울에서 살 때입니다. 서울의 땡땡 아파트에 이사간 후 지방의 가족에게 며칠 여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 여행 후 서울의 집으로 돌아왔는데 이웃 아기 엄마가 화를 내며 나에게 따지는 거예요. 자기 집 아기가 자는데 공사를 우리 집에서 하루 종일 해서 너무 화가 났다. 그래서 우리 집 문을 두드려 항의를 하자 어떤 여자가 문을 열었고 화장실 공사를 한다라고 했는데 그때 어떤 남자가 쌍욕을 하며 화장실 공사 중이다. 가라. 그렇게 대응을 했다는 거예요. 무슨 화장실 공사를 하루 종일 하냐. 그리고 아기가 잠을 자는 시간에까지 해서 문을 두드려 조용히 해달라고 한 건데 그 시간만이라도 멈춰주면 되지 않냐 하고 나에게 따지는 거예요. 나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나 지금 집에 이제 온 거다. 나 지방에 있는 땡땡 가족에게 갔다가 이제 돌아온 건데 하자 다른 가족이 있었던 거 아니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라고 주말에 우리 가족 모두 지방에 내려간 거다라고 하자 자기 집 공사한 거 뻔히 아는데 아니라고 해 하고 아기 엄마는 투덜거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집이 전세도 아니고 내 명의로 산 내 집인데 어떻게 누가 내 집에 들어와 화장실 공사를 한다는 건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공사할 일도 없었는데 말입니다. 그 집에 입주하자마자 화장실 바닥이 기울어 물이 빠지지 않아 보수공사를 받긴 했지만 그건 내가 지방으로 여행 가기 전이었는데 말입니다. 집에 와 화장실을 살펴보았지만 뭐 바뀐 것도 모르겠고 이상했습니다. 귀가한 가족에게 그 이야기를 하자 그 아기 엄마가 뭘 오해한 거겠지 하고 말해 경찰에 신고할까 했는데 신고하지 말라고 해서 이상하긴 했지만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 후 동네 기반 범죄가 심한 동네에서 살다가 서울에 올라와 혼자 살던 때가 있었는데요. 갑자기 그 집을 정리하고 이사를 가야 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 집은 이웃집에 할머니 한 분이 계셨고 가끔 서로 이야기도 주고받는 비교적 우호적인 관계였습니다. 이사 가게 된 이야기를 전해주며 작은 선물도 드렸는데요. 이사 가기 전 어느 날 외출하고 돌아오니 할머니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남자들이 우리 집 창문을 활짝 열고 도배를 하고 있더라. 그래서 할머니는 그 집 할머니가 이사를 가서 도배하시나 봐요 하고 말하자 그 남자들이 그렇다고 말하더래요. 그 얘기를 나한테 하는 거예요. 나는 또 깜짝 놀랐습니다. 그 집은 거주자가 짐을 다 옮겨야 관리자가 와서 실내를 점검하고 청구할 돈이 있으면 청구를 하고 도배할 일이 있으면 도배를 하는 집이거든요. 게다가 우리 집 키도 누구에게 주지도 않았고 도배한다는 말도 없었는데 빈집에 누가 와서 도배를 했다는 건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잘못 보신 거 아니냐고 묻자 아니라고 손사래를 치며 할머니는 그 아저씨가 사다리를 가져와 한 명은 사다리 위에 한 명은 창틀 위에 서서 벽지를 도배했다고 내가 분명히 보았다, 말도 나누었다 하는 거예요. 집에 들어와 벽지를 꼼꼼히 살펴보아도 새로 도배되진 않았고 내가 살던 방 그대로 내 삶의 흔적이 담긴 그대로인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벽지 안에 도청기나 지향성 에너지 무기를 인식하는 칩을 넣기도 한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